앞, 자!
우와, 불이, 꺼지고 있어.
불이 꺼지고 쓰레기가 정말 많네.
여기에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공룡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자, 널 위해 준비했어.
고마워. 우리 같이 촛불 불까?
<laughs> 좋아.
이게 무슨 일이지?
어, 모르겠어. 일단 도망치자. 사건 발생, 사건 발생. 지금 숲속에서 화재 사건이 일어났다는 신고가 들어왔어.
어? 숲에 불이 난 거야? 활활 타고 있어. 더 크게 번지기 전에 얼른 꺼야 해.
모두들 출동 준비됐어?
오케이.
나도 준비 완료. 우리도 당연히 준비됐지.
좋아. 그럼 출동하자.
출동! 아, 저기야! 불길이 거세. 모두 조심해.
해리, 부탁할게.
맡겨만 달라고. 물줄기를 뿜어서 불을 꺼볼게. 변신! 야, 자!
우와, 불이 꺼지고 있어.
야, 정말 다행이야. 해리, 고마워.
이런 건 내 전문이라고.
어? 어, 그런데 왜 아까부터 벤이 안 보이지? 으, 아... 저기야! 나무 뒤에 벤이 있어.
벤!
벤의 다리가 빨개. 아, 어떡하지?
어, 벤이 불길에 다친 모양이야. 상처가 커. 어, 괜찮아, 벤? 아, 어떡해. 얘들아, 나 너무 아파. 벤, 너무 걱정하지 마. 자, 다 됐어. 이제 많이 안 아플 거야. 상처를 치료했으니 곧 괜찮아질 거야. 고마워, 케라.
그런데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어, 저기 누가 있는데? 슈! 에이!
으아!
얍!
미안해. 우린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맞아. 갑자기 땅이 움직이는 바람에 무서워서 도망친 거지. 불을 내려고 했던 건 아니라고.
맞아. 작은 촛불이 그렇게 큰 불이 될 줄은 몰랐어.
아무리 작은 불이라도 순식간에 큰 불이 될 수 있다고. 이런 숲속에선 특히 조심해야 해. 소중한 자연이 다칠 수 있으니까 말이야.
알았어. 미안해.
사과할게.
괜찮아. 케라가 치료해줘서 이제 거의 다 나았거든.
얘들아, 우리 숲속에 온 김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주워갈까?
좋은 생각이야.
야, 어, 여기도, 어머 저기도. 여기에 쓰레기가 있어. 아, 여기에도. 어.
아, 쓰레기가 정말 많네. 어, 여기도!
숲속에 버려진 쓰레기가 이렇게나 많구나.
나도 찾았어. 숲속에 온 김에 쓰레기를 치우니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
맞아. 자연이 깨끗해야 우리도 더욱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우리 모두 돌아갈까?
좋아!
좋아!
좋았어. 그럼 오늘도 구조 성공!
성공!
성공!